누구세요?
Annyeonghaseyo.
안녕하세요. 무슨 일이시죠?
Daegye jom dura gal suyi sulga yo.
아니요, 그건 안 되겠는데요. 근데 누구세요?
Argu gun malagi golanhayo. Gucci man mi dul su it noon saraman gun mazayo. May nian T V edo chul yon ha go dunyo.
그래서요. 티비 출연한 유명인, 공인도 범죄 저지르는 경우 많잖아요. 제가 뉴스랑 시사프로 덕후거든요. 근데 무슨 근거로 댁말을 믿나요? 극악무도한 범죄를 저질러 매년 티비에 나오는 걸 수도 있잖아요. 또 설령 좋은 일로 나왔다고 해도 티비에 나온 다분히 위도적이고 단편적인 모습으로 어떻게 타인을 신뢰할 수 있죠?
R. J ga na boon saramun anagodunyo. Jaga jo yun yi lul mani hiso. Modun saramduli da jelul joahayo.
아니, 좋은 일만이 하는 거랑 제 별에 들어오는 건 상관이 없고요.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좋아한다고요. 제 의견 물어보셨나요? 저는 댁 같은 분을 좋아하냔 질문에 답을 한 적이 없는데요.
Yi gut cham golan hanayo.
저도 마찬가지네요. 저를 낳아주신 부모님조차도 들이지 않는 곳에 처음 만난 데다 얼굴도 모르는 사람을 뭘 믿고 들어오라고 할 수 있나요?
Gurum hal su op gunyo. Anyonghi gay sayo.
그나저나 헬멧이라도 벗고 가세요. 누군지 궁금해서 못 잘 것 같거든요.
Junggu rosidamian.
내 얼굴을 본 사람한텐 선물을 못했는데. 안타깝네요. 호호호 난 구름.
At 산타 할부지 가지 마요. 다 엄마 때문이야. 힝.
나도 히잉.
Gay sayo. Daegye jom dura gal suyi sulga yo.